어떨 것 같아요?
저 떨어질 것 같습니다.
정말요?
<laughs> 네.
네, 정해빈님은
안녕하세요. 배우 정해빈입니다. 오디션이라는 좋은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오디션을 보러 왔는데요. <laughs> 정말 좋은 기회였는데 사실 제가 1번이었어요. <laughs> 그렇게 수많은 오디션을 보러 다니면서 제가 1번이었거든요. 오늘 처음이었거든요. 그래서 사실 정말 너무 많이 떨고 준비한 만큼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너무 많이 아쉬운데요. 저는 항상 이제 무대에서, 필드에서, 현장에서 잘 놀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. 그래야 제 매력을 충분히 보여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오디션은 한 번밖에 없으니까 좀 많이 아쉽지만 앞으로도 잘 놀 수 있는 성실한 배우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선생님.
아, 깜짝이야. 야, 너 이 시간에 웬일이야? 어디 갔다 와?
볼 일이 좀 있어서요. 근데 선생님 술 드셨어요?
신경 꺼. 너 요즘 괴롭히는 애들 없어?
아, 없어요.
다행이네. 그런 애들 생기면 남자답게 선생님한테 얘기해. 선생님이 확 다 밟아줄 테니까.
저 선생님.
왜?
저 선생님 좋아해요.
그래, 고맙다.
아니, 그냥 그런 감정 말고 진짜 사랑이라고요. 제 맘 좀 받아주시면 안 돼요? 아니, 왜 나는 안 되는 건데요?
이 어린 놈의 새끼야! 야! 사랑이 그렇게 쉬운 건 줄 알아? 받아달라고 다 받아줬어요. 난 이미 시집가가지고 학부형이다, 이 새끼야. 아, 또 술이 확 오르네.
아니, 아까는 남자답게 말씀하시라면서요.
나.
그래도 저 선생님 포기 안 할 거거든요? 두고 봐요. 선생님은 구해주 여자 될 거니까.
씨발, 이 새끼가 집에 가 뒤졌어, 이 새끼야.
유튜브 영상 보고 구독과 좋아요.
다운받고 하트를 어떻게?
하트 하트 하트.